X가 정수와 소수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 형태네요. 지금 0에서 1 사이의 알파값이라는 소리는 소수 부분이라는 소리와 같은 말이 되겠죠. 지금 질문자 풀이를 보시면 거기까지는 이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럼 전반적인 계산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우선 우리는 fx가 알파라고 놓는 것이 아니라 x에서 n을 빼준 형태라고 생각을 먼저 해볼게요. X에서 정수 부분을 빼줘도 소수 부분이 나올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limit x가 3보다 살짝 크기 때문에 이 3보다 살짝 큰 이 값을 n에다가 대입을 한번 시켜주시면 n은 3이 되겠죠. 그러면 전체적으로 fx는 x-3으로 해서 대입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fx에다가 x-3을 정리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. 여기 이제 전반적인 이제 계산만 하시면 끝나는데요. X 분자는 x-5고요. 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를 곱셈으로 바꿔주시면 지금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 되겠죠? 그 다음에 약분 해주시고요. 남은 거에 x를 3을 대입시켜주시면 답은 4분의 1이 나옵니다.